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음, 이사하고 이제 처음 동영상을 찍네요. 오늘도 좋은 놈이 들어왔어요. 어떤 놈일지 기대되죠? <clears throat> 아유, 아유, 뭐야. 저도 조금은 기대가 되는데, 자, 이놈입니다. 어, 두 장, 어, 제품이 좀 많죠? 그냥 한 번에 다 할 거예요. 아, 빨리 좀, 좀. 아, 테이프 어디야? 아, 꼭 칼을 쓰게 만들어요, 하여튼. 짜잔, 짜잔. 어, 아, 아니야, 아니, 괜찮겠다. 짜잔, 짜잔. 총 세 장이네요. 이게 이렇게 원래 세트거든요. 음. 뭐가 one이고 뭐가 two야? 모르겠네. <laughs> 여튼, 어, 이게 이제 가시나무 왕이고, 이쪽으로. 그리고 이게 브리짓 존스의 일기, one, two. 뭐가 one이지? 뭐가 two고? 분명 패키징은 다른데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여튼 얘는 디브이디고, 어, 디브이디, 아, 얘도 블루레이, 얘도 블루레이, 디브이디 세트. 이게 지금 요게 팔천팔백 원, 요게 팔천팔백 원이에요. 어제 그 할인해서 팔았는데 지금도 분명 저렴할 거예요. 사양 한번 봅시다. 브리짓 존스 일기 사양부터 보면은, 어, 천팔십 피 이 점 사영 대 일, 오디오는 영어 들어있고 자막은 영어, 한국어, 일본어 백팔 번으로 돼 있네요. 디브이디도 똑같고, 음, 블루레이도 똑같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사양 자체는 다 똑같은데 이제 플레이 타임이 조금 다르네요. 어, 구십팔 분으로 돼 있죠. 사양, 나머지 사양은 거의 다 비슷해요. 자, 그리고 가시나무왕. 어, 이거 뭐 보기가 좀 어렵게 돼 있네. 음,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 흔들지 말고. 영어는 일, 어, 영어래. 언어는 일본어, 그리고 자막은 한국어, 그리고 돌비 투에이치디, 뭐 오 점 일 채널 이렇게 돼 있네요. 백구 분짜리, 뭐 공포, 모방, 대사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고, 음, 뭐 이렇다 할 건 없어요. 천팔십 피고 블루레이고 십육 대고. <clears throat> 솔직히 이 애니메이션은 저는 솔직히 이 애니메이션에 대한 그 정확한 배경이라든지 지식이 없어요. 전혀 모르는 건데 일단 저렴하다는 이유 하나로 구매를 했고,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뭐 감독, 감독? 작화? 뭐였지? 하여튼 어, 스태프가, 음, 꽤 유명한 스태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샀어요. 블루레이인데 팔천팔백 원이면 저렴하잖아요. 그 브리짓 존스의 일기는 제가 지금 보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비슷해졌고, 어, 블루레이고 가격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이게 팔천팔백 원, 이 두 장이 팔천팔백 원, 이게 팔천팔백 원이에요. 둘이 합쳐서 이만 원도 안 돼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어, 블루레이 타이틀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죠. 좀 오래된 타이틀부터 늘어난다는 게 흠이지만은, 어, 일단, 음, 한번 시청을 하고, 아, 아, 뜯어, 뜯어서 봐야지. 내가 왜 벌써 끝내려고 그래. 제가 잠깐, 잠깐 미쳤었나봐요. 잠시만요. 제가 잠깐 정신줄을 놨나봐요. 오랜만에 촬영하느라고. 아, 예, 뜯고, 일단 다 뜯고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예, 블루레이 맞들리면 분명 이제 디브이디도 못 살 텐데 큰일 났네. 하나둘씩 블루레이를 사다 보면은 이게 사람이 눈이 간사하잖아요. 비디오 씨디도 잘 보다가 디브이디 보면서 비디오 씨디를 이제 못 보게 됐는데, 근데 솔직히 디, 비디오 씨디는 화질이 너무 나쁘긴 해. 옛날에는 비디오 씨디 캠 버전으로 봤었는데 정말 대단하죠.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봤는지 몰라. 어우, 좀 야한 것 같다. 그죠? 십오 세인데 아무것도 없고, 음, 블루레이 딸랑 하나 있어요. 음, 역시 블루레이 디스크는 파란색이어야 제맛이에요. 저 뭐야, 저 플스 게임 타이틀 보면은 거긴 파란색이 아니라 투명한 색이어서, 투명한 흰색이어서 왠지 맛이 안 나더라고요. 블루레이 맛이. 아우, 되게 빡빡하네. 케이스가 되게 빡빡해요. 좀 여유 있게 좀 만들지. 어. 야! 야! 어, 얘도 조금 빡빡하네요. 얘는 디브이디하고 블루레이하고 세트예요. 어허허. 똑같은 건데 화질 차이만 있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뭐 그 추가 영상이면 참 좋겠는데 추가 영상인가? 정확한 내용이 어, 어, 디브이디. 근데 플레이타임도 똑같은 거 봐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내용인 거, 내용일 것 같아요. 그냥 불, 얼라리요? 우와, 씨. 참 똑같은 영상인데 블루레이냐 디브이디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음, 보고, 보고 이거는 다 설명드릴게요. 음, 얘가 투인 것 같네요. 요게 원이고 서른두 살의 노처녀 히스테리 내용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비슷한 연배가 됐고, 어, 해서 아마 공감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자, 블루레이가 세 장이나 생겼네요. 아, 기분 좋아라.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고요. 어, 제가 이 감상하는 대로 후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